음.
그분들이 좀 많이 악삼재로 보여서 이분들은 단단히 삼재를 좀 풀고 가자. 모든 게 다 깨지는 형국이다.
아,
그러니까 뭐 금전이나 일이나 몸수나 난 사방이 다 막힌다고 봐요. 어, 정미생 양띠들은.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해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진짜 오랜만에 봬요. 제가 자주 뵈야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 사소하게 크게 조그맣게 집안에 지금 일이 있어서 제가 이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아, 이번에는 이제 연말 연초 우리 무속에서 가장 큰 행사, 아, 삼재풀이가 어, 있는데, 삼재풀이가 저는 궁금한 게, 시청자분들께서도 궁금해하시는 게, 복삼재, 악삼재, 어, 뭐 있냐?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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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복삼재는 뭐 또 삼재풀이를 안 해도 되냐? 어, 요런 게 이제 댓글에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 생각은,
아. 저는 개인적으로 복삼재, 악삼재는 분명히 있다고 봐요.
음,
하지만 삼재는 삼재다.
음,
복삼재로 들어와 있어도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풀고 가는 건 맞다. 어쨌든 재앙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풀고 가는 게 맞다.
음,
그래서 복삼재로 돌고 들어와도 내가 좀 풀고 가면 조금 더 수월롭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선생님, 삼재는 이제 행사를 진행하시는 거죠?
하죠. 음.
어, 언제 하, 하시기로 했어요?
지금 이제 동지 지나면서부터 이제 접수를 받아서 이제 해야죠.
음,
연초에.
바쁘시겠네요.
뭐 바쁘기는 뭐. <laughs> 다 하시는 건데 뭐 선생님들은 다.
아, 선생님, 그러면 이번에 삼재 중에서도 특히 이제 이분들은 좀 조심을 요합니다.
네.
아, 하는 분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육십 대 양띠.
육십 대 양띠. 아, 육십 세네요.
네.
그러면 이제 정미생
육십, 정미생 이게 육십 아니야?
육십.
응, 육십.
네, 육십 세.
그분.
음.
그분들이 좀 많이 악삼재로 보여서 이분들은 단단히 삼재를 좀 풀고 가자. 모든 게 다 깨지는 형국이다.
아,
그러니까 뭐 금전이나 일이나 몸수나 난 사방이 다 막힌다고 봐요. 어, 정미생 양띠들은 반드시 좀 우리 같은 사람들이랑 상담 좀 해서 풀고 갈 수 있으면 풀고 가는 게 좋다라고 좀 봅니다, 저는.
아, 음. 요즘 육십 세가 진짜 중요한 분기점 같던데.
그렇죠.
아,
옛날 같은 뭐 중노인이라고 하지만 지금은 한창이잖아요.
음. 청춘이세요.
예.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정미생분들, 특히 남자분들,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정미생들이 보면 물론 이렇게 앉아서 하는 일도 많이를 갖고 계시지만 앉아서 하시는 분들보다 몸을 쓰시는 분들이 저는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활동적으로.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꼭 반드시, 남자분들은 반드시 풀고 가시는 게 맞습니다.
음, 음,
딱히 다른 분들은 그냥 적당히 풀고 가도 괜찮겠지만 저, 저는 육십 세 그 정미생 양띠는 반드시 세게 좀 풀고 가야 되고, 다른 분들은 그냥 좀 조심해서 가는 게 좋다.
음, 음,
부적이라도 하나 쓸 수 있으면 써서 지니고 다니면 그렇게 크게 뭐 저기 하지는 않겠다.
음, 음.
음, 선생님 그러면 복삼재도 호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복삼재는 저는 돼지띠로 봅니다.
돼지띠.
예, 왜냐면 돼지띠들이 보면 신해생, 특히 신해생 돼지띠들,
음. 오.
그 다음에 삼십 대 돼지띠들, 네, 요 사람들이 저는 좀 복삼재로 좀 들어왔다고 봐요.
을해생. 네.
근데 이제 특히 신해생에 나는 돼지띠들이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이 평탄치 않았다, 많이 힘들었다.
음.
진짜 그 열띠 띠 중에서 특히 신해생 돼지띠들은 초년부터 지금까지 눈물을 먹고 살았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힘든 형국이었는데, 나는 오히려 이 눌삼재 때 하늘에서 문이 열렸다고 저는 봐요.
음. 음.
근데 물론 신해생 돼지띠라 해서 다 복삼재는 아닌 게 다 시도 틀리고, 응?
어. 음. 아, 그쵸, 그쵸.
월, 달도 탈, 다 틀리니까, 일도 틀리니까 틀릴 수는 있지만 이 공을 좀 닦고 간다 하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동안 많이 고생들 하셨거든.
음.
그래서 좀 괜찮다고 봐요.
맞아요. 신해생들.
예. 신해생들은 보면 정말 평탄하게 사는 사람들 열 명 중에 한 서너 명밖에 없을 거야. 다 힘들었을 겁니다, 보면.
음. 제가 아는 신해생도 그래요. 가족 중에 있는데.
그래서 예, 그 신해생들은 진짜 아닌 게 아니라 박수 쳐주고 싶어요. 이번에 화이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또 을해생은 또 어떤 점이?
을해생은 올해 아마 문서도, 문서운도 있을 거고 들어오는 삼재였지만 그래도 괜찮았다.
음. 음.
내년에는 나는 승진수도 있다고 봐요. 예.
어, 좋다, 좋다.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 삼십 대 돼지띠하고 신해생 돼지띠가 복삼재로 들어왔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선생님, 그러면 삼재풀이는 가족 단위로 신청하는 게 어떻게 받으세요?
아, 아, 그전에는 제가 가족 단위로 다 해서 이렇게 딱 한 집씩 딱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 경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냥 개인별로도 받고 있어요.
선생님께서는? 음. 음.
근데 이제 개인으로 하고 싶다, 뭉쳐서 하기 싫다, 그것도 좋죠. 근데 그것도 받고 있고 개인적으로도 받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삼재가 둘 또는 뭐 셋 이렇게 있는 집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게 좀 많이 이렇게 휘몰아치나요? 실제로도?
싫지요, 그렇죠.
음.
삼재가 셋이면 집안 망해.
아.
반드시 풀고 가야 돼요. 그게 있잖아. 이게 같이 들어와서 같이 부닥히면 집이 평탄할 수가 없어요. 계속 우환이 끌어요.
음, 음, 음,
누구 하나 다쳐도 크게 다치고, 응?
음,
집이 뭐 만약에 무슨 사업을 한다. 그럼 휘청거려도 더, 더 심하게 휘청거릴 거고.
음,
그래서 집안에 삼재가 여러 분이 계시다 하면 반드시 반드시 꼭 풀고 가는 게, 요런 분들은 좀 개인적으로 풀고 가시는 게 좋지.
음, 음, 음.
묶어서 하는 것보다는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